눈 내리는 날, 눈발을 헤치고 들어선 포장마차에 뜨끈한 오뎅탕 국물이 갑자기 먹고 싶어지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은 야들야들 쫄깃한 스지를 넣어 깊고 진한 국물에 어묵탕을 만들어 볼게요. 끓는 물에 어묵을 살짝 데쳐 기름기를 빼줍니다. 오뎅탕에 스지를 넣으면 스지의 쫄깃한 맛과 깊은 국물 맛이 끝내줍니다. 1시간 이상 핏물을 뺀 스지는 생강술과 통후추를 넣은 뒤 오래 끓여야 질기지 않고 부드러워집니다. 야들야들 잘 삶아졌네요. 어느 정도 식힌 스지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여기에 약간의 밑간을 해둘게요. 이제 어묵탕 육수를 내야겠지요. 냄비에 멸치와 디포리를 구워주다가 물을 붓고 다시마를 넣어 끓여줍니다. 이때 무를 잘라 모서리를 둥글린 뒤 같이 넣어 익혀줍시다.
물이 끓으면 다시마를 건져내고 알뜰한 사부님은 다시마를 잘라 고명으로 쓰실 거래요. 살캉하게 익은 무는 건져놓고 불을 끈 뒤 육수에 가쓰오부시를 한 컵 넣어 5분 정도 우려냅니다. 체에 걸러줘야겠죠. 진하게 우러난 깔끔한 어묵탕 육수입니다. 여기에 간장과 미림 반 컵을 넣어 맛을 냅니다. 이건 사부님의 비법 레시피인데요. 어묵의 수분을 한번 석쇠나 팬에 구워내면 보기에도 좋고 훨씬 고소한 맛의 어묵을 드실 수 있답니다. 자, 이제 깊은 냄비에 익힌 무와 달걀을 먼저 넣어주고 육수에 졸여주겠습니다. 무와 달걀에 색이 나고 간이 배게 하는 과정입니다. 어묵탕은 즉석에서 보글보글 끓이면서 드세요.
스지는 맨 마지막에 토핑처럼 올려줄게요. 쫄깃쫄깃 야들야들 스지 씹는 맛도 좋지만 국물이 깊고 진해서 한 끼 식사로 최고. 소주 한 잔 곁들여도 좋은 어묵탕입니다. 어묵탕 끓여놓으니 오늘 밤 눈이 푹푹 날려도 좋겠네요. 맛있는 식사하시고 추운 날씨에 무사하십시오.